인생 수업 제이 교시. 삶은 탄생에서 죽음에 이르는 수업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 수업에서 사랑, 행복, 관계 등 단순한 진리를 배웁니다. 오늘 우리가 불행하다고 하는 이유는 삶의 복잡성 때문이 아니라 그 밑바닥에 흐르는 단순한 진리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사랑에 대하여 충분히 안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만족스러운 사랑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느끼는 것은 거의 대부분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은 두려움, 불안, 기대 심리가 만들어낸 허상에 불과합니다. 지구라는 행성 위를 함께 걸어가고 있지만 우리들 각자는 외롭고 무기력하고 부끄러운 존재들입니다. 우리 인간은 삶에 있어서 최악의 상황에 직면하면 처음엔 물론 좌절도 하지만 나중에 그 상황을 헤쳐나오면 우리는 더 많이 성장을 합니다. 오히려 조건이 가장 나쁠 때 자신 내부에 잠재되어 있는 최상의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배움을 통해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이 무엇인가를 자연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완벽하지는 않지만 진정한 삶입니다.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유명 조각가인 미켈란젤로에게 누군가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당신은 피에타상이나 다비드상 같은 훌륭한 조각상을 만들 수 있었습니까? 미켈란젤로 알. 이미 조각상이 대리석 안에 있다고 상상하고 필요 없는 부분을 깎아내어 원래 존재하던 것을 꺼내 주었을 뿐입니다. 라고 말했다. 이 말은 이미 존재하고 있었고 앞으로도 영원히 존재할 완벽한 조각상이 누군가가 자신을 꺼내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당신 안에 있는 위대한 사람도 밖으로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내면의 위대함의 씨앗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대한 사람이란 다른 사람이 갖지 못한 특별한 무언가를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단지 가장 뛰어난 자신을 드러낼 수 있게 자신의 껍데기인 장애물을 제거해버렸을 뿐입니다. 본래의 당신은 가장 순수한 사람이며 완전한 존재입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치유하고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하기 위해 이 세상에 왔습니다. 당신의 진정한 자아는 어둠 속에서 당신을 인도하는 불빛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면 자신이 해야 할 일, 배워야 할 교훈이 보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존재와 안에 있는 존재가 하나가 되면 더 이상 숨거나 두려워하거나 자신을 보호할 필요가 없습니다. 상황을 초월한 존재로서의 자기 자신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진정한 자신이 된다는 것은 자신의 인간적인 자아를 존중하는 것을 말합니다. 때로 감추고 싶은 자아의 어두운 부분까지도 포함해서 우리는 흔히 사람들이 선한 마음에 이끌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진정한 인간의 모습에 이끌리는 것입니다. 인위적이고 멋진 모습으로 진정한 자신을 가리고 있는 사람보다는 그 자체로 진정한 자신의 모습인 사람을 우리는 좋아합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 주위에 언제나 존재하는 사랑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그리고 모든 장벽을 없애는 일입니다. 자기 주위에 세워놓은 장벽들을 없애는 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장벽들은 엄연히 그곳에 있고 우리의 모든 관계에 개입합니다. 사랑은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 모든 아름다운 경험 속에, 때로는 비극 속에 존재합니다. 사랑은 삶의 깊은 의미를 불어넣는 순수한 재료입니다. 사랑은 살아있고 만질 수 있으며 우리 안에서 숨쉬고 있습니다. 사랑은 신과 신성함에 대한 경험입니다. 우리는 손을 뻗어 그것을 붙잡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때로는 텅 빈 공간이 되기도 하여야 합니다. 만일 텅 빈 공간 없이 꽉 차 있으면 여유가 없어 숨이 막히기도 합니다. 여백이 있는 인생이야말로 타인이 그대 옆에 마음 편히 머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 안에서 영혼을 발견하고 인간 안에 깃든 신의 정신을 보라. 그것이 진정한 나와 모든 것의 관계이다. 삶은 거울과 같다. 삶에 미소 지으라. 그러면 삶이 당신에게 미소를 지을 테니까요. 한 여성이 몇 달 전 남편과 함께 보낸 어느 평범한 저녁 시간을 회상했습니다. 그날 그들 부부는 저녁을 먹고 티비를 함께 시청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아홉 시경에 남편은 속이 좋지 않다며 소화제를 먹었습니다. 그러더니 몇 분 후 그는 먼저 자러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좀 더 있다가 자겠다고 남았고 내일 아침에는 속이 괜찮아지기를 바란다고 말하고 남편에게 키스를 해주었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 지난 뒤 그녀가 자러 갔을 때 남편은 이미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그녀는 뭔가 심상치 않음을 느꼈습니다.
난 그냥 느낄 수 있었어요. 옆에 누워있는 남편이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걸 말해요. 그는 마흔네 세의 나이에 자다가 심장마비로 죽은 거예요.
그 가슴 아픈 일을 겪고 난 다음부터는 그녀는 모든 인간관계와 사람들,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저 당연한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우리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자 모든 것이 다르게 보였어요. 그것이 우리의 마지막 키스였고 마지막 저녁 식사였으며 마지막 휴가였고 마지막 포옹이자 마지막으로 함께 웃은 시간이었어요. 누구라도 그런 일을 겪기 전까지는 이런 일상의 모든 생활들이 마지막이 될 줄 몰랐어요. 그래서 지금은 오늘 이 순간이 이 세상에서 마지막 순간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는 남편이 내게 잠시 동안 맡겨진 선물이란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전보다는 훨씬 더 소중하게 여기고 살고 있습니다.
완전한 삶은 당신 자신 안에서부터 나와야 합니다. 특별한 누군가를 발견한다고 해서 인간관계나 책임감의 문제가 해결되진 않습니다. 직장 생활에서 더 만족을 느끼지도 않을 것이며 갑자기 높은 직위로 승진하지도 않을 것이고 별안간 성적이 훌쩍 오르지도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완벽한 모습은 당신 안에서 발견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누군가와 관계를 맺을 시기가 되면 특별한 누군가가 당신 앞에 저절로 나타날 것입니다. 당신은 사람들과 어울려 기쁨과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동시에 자신이 이미 온전하고 완전한 존재라는 사실을 발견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미래의 어느 날엔가는 자신이 특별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혼자 있는 당신 모습 그대로도 당신은 충분한 가치가 있는 존재이며 또한 사랑스러운 존재이기도 합니다. 당신에게는 이미 행복할 자격이 있으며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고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삶이 제공하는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자신이 특별한 존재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든 그렇지 않든 완벽한 배우자와 살든 혼자 살든 간에 상관없이 당신은 이 세상에서 소중하고 특별한 선물입니다. 외부적인 어떤 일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당신은 이미 완전한 사람입니다. 그 해답은 낭만적인 사랑에 있지 않습니다. 결혼을 했든 독신이든 당신의 삶에서 더 많은 사랑을 원한다면 당신의 삶과 사랑에 푹 빠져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당신의 멋진 인생이 갈무리되니까요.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모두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